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신건강학과 전문의 조장원이고요. 저는 서울시청 앞에 위치한 민트정신과 의원에서 원장으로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 책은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접하게 되는 환자분들의 고민을 정리한 내용이고요. 환자분들의 사연을 제가 최대한 좀 각색을 해서 좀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좀 꾸며봤고, 그 뒤에는 그런 사연에서 환자분들이 경험하시는 관계의 문제라든지 뭐 감정의 문제라든지 이런 거의 원인을 여러 가지 이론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요. 당장 이제 실생활에서 환자분들이 이러한 고통을 좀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지 그런 방법 같은 거를 좀 이야기하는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제가 매일 자책하는 당신을 위한 마음 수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자기 비난을 많이 하는 분들을 저는 주로 타겟으로 생각해서 쓴 글이거든요. 환자분들이 이제 병원에 오시게 되는 상황을 좀 들어보면 결국에 무너지고 하는 거는 타인의 비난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스스로를 비난하는 경우에 정말 완전히 무너지더라고요. 자기 자신을 비난하지 않고 어떻게 바라볼 수 있는지 그런 방법들을 좀 이야기하는 책이고, 내가 좀 내 탓을 요새 좀 많이 하는 것 같다, 나를 비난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 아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귀인 이론이란 게 있는데요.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이 생기면 그 상황의 원인을 찾으려고 하거든요. 보통 이 원인을 두 가지로 나눠서 찾아보는데, 첫 번째는 내부 요인이라고 해서 이 사람의 내적인 원인, 뭐 능력이라든지 성격, 뭐 기질, 뭐 행동, 선택 이런 데서 찾는 것이고, 또 하나는 외부 요인이라고 해서 이 사람의 외부 요인, 환경이라든지 상황이라든지 혹은 뭐 타인들 이러한 곳에서 찾는데, 보통 이제 사람들은 자기 보호 편향이라 그래서 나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나의 내부보다는 나의 외부에서 원인을 많이 찾고요. 하지만 타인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그 사람의 외부보다는 그 사람의 내부에서 많이 원인을 찾거든요. 이건 뭐 나의 자존감을 지키기 위한 방패 같은 건데, 회사에서 우울이나 무기력이나 이런 게 생기시는 분들을 보면 자기 보호 편향이 이게 거꾸로 돼서 타인에게 안 좋은 상황이 생기면 야, 걔도 뭐 그럴만해, 뭐 주변 상황이 힘들고 하니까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서 나의 일에 있어서는 이건 내 문제고, 이건 내가 뭐 남 탓을 하거나 상황 탓을 하면은 이거는 비겁한 거고 변명이고, 그래서 모든 것을 자신의 탓으로 돌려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처음에는 이제 나를 부정적으로 보는 거에서 시작을 해요. 근데 결국 사람들은 나를 바라보는 시각으로 세계를 바라보기 때문에 결국엔 주변 사람들이나 주변 내 상황이나 환경이 다 부정적으로 보이거든요. 가령 뭐 친구가 평소에는 뭐 농담하던 것이 나한테는 그때는 뭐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내가 나를 부정적으로 보고 내가 우울할 때는 그런 농담도 하나하나 다 기분이 나쁘고 받아들이기가 힘들고, 심지어 뭐 회사에서 사람들이 막 수덕수덕거리고 웅성웅성거리면 저거 내 이야기 하는 거 아닐까? 내가 어제 뭐 김 부장한테 뭐 혼났는데 그 이야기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주변도 다 부정적으로 보게 되거든요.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이제 미래를 부정적으로 보게 돼요. 그래서 내가 왠지 이 상황을 바꿀 수 없을 것 같고, 나는 계속 이렇게 힘들게, 힘들 것 같고, 결국에는 좀 극단적인 결과만을 예측하면서 내가 좀 감정이나 기분이나 이런 게 좀 나아지려면 결국에 나는 이 회사를 그만둬야 되고 나는 뭐 완전히 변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좀 극단적으로 많이 바라보고요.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에 초점을 맞춰서 환자분들에게 많이 좀 조언을 해드려요. 첫 번째는 이제 내 탓하기, 나를 부정적으로 보는 거, 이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에서 좀 벗어날 필요성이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느끼는 감정, 내가 지금 뭐 화가 나거나 뭐 불안하거나 힘들다면은 이러한 감정을 잘못된 감정이라고 여기는 게 아니고 이건 정당하다라는 걸 좀 받아들이실 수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 이제 주변을 부정적으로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변을 부정적으로 보다 보니까 많은 관계를 내가 끊어가거든요. 혼자 있고 싶어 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더 객관적으로 나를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나를 좀 지지할 수 있는, 감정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저희는 지지체계라고 해요. Supportive system이라고 하는데, 그런 지지체계를 계속 확보하고 계속 끊임없이 만남을 이어가고 그런 게 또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미래를 부정적으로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감정적으로 좀 힘들 때는 우울하거나 불안하거나 이런 상황에서 저희 정신과 전문의들은 어, 성급한 결정을 하시지 않는 게 좋다고 항상 이야기를 드려요. 그래서 중요한 결정은 좀 이럴 때는 좀 뒤로 미루는 게 좋고, 한 달 정도 뭐 치료를 받아보시든지 아니면 뭐, 뭐 회사에 내가 힘들다는 걸 좀 알려보시든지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좀 방법을 좀 해보고, 그럼에도 안 되면은 좀 결정을 내리시는 게 좋고요. 네. 저는 타인과의 관계를 좀 피하고 싶어 하시고 혼자 하는 걸 좀 원하시는 분들 크게 두 부류로 나눠서 보는데요. 첫 번째 부류 같은 분들은 정말로 타인에게 관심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타인에게 관심이 없다는 게 내가 타인의 감정, 뭐 antisocial, 뭐 사이코패스 이런 사람처럼 난 타인의 감정 따위는 뭐 아무것도 아니야, 난 이 사람, 이 사람들 다 이용할 거고 착취할 거고 이런 분들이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타인이 나를 뭐라고 느끼든 뭐라고 하든 그런 관계 따위는 나는 중요하지 않고 정말 혼자서 혹은 소수와의 관계만으로도 만족하면서 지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는 뭐 그런 분들한테는 굳이 이런 성향을 바꿔야 한다라고 혹은 내 삶의 패턴을 바꿔야 한다라고 이야기 드리진 않아요. 모든 게 다른 사람들이랑 좀 다르다고 해서 이게 모든 게 증상이고 모든 게 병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근데 그런 분들 말고 나는 사실 타인들과 어울려서 지내고 싶은데 타인이 나를 부정적으로 보는 게 염려가 되어서 관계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두 부류를 좀 구분할 수 있는 질문이 타인이 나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하면 좀 어느 정도 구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후자 같은 경우 나는 좀 타인이 나를 부정적으로 바라볼까 봐 함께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제가 적극적으로 변화를 좀 일으킬 수 있도록 같이 좀 면담을 하거나 약을 좀 처방하거나 하는 편이고요. 보통 이 두 번째 부류 같은 분들은 수치심이라는 감정을 좀 많이 느끼시는데요. 그게 영어로 이제 shame이잖아요. shame의 어원이 그 to hide, 숨기다라는 어, 동사로부터 파생이 된 건데, 그래서 이분들은 숨기고 싶어 하는 게 많아요. 타인에게 보여줬으면 보여주고 싶지 않은 부분, 그런 내 모습을 갖고 있는 게 많은데, 결국에 이분들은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으로 내가 숨기고 싶은 게 있고 내가 나를 부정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타인도 나를 부정적으로 바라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결국에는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궁극적으로 바뀌기는 해야 돼요. 뭐 어린 시절에서 생긴 문제일 수도 있고 혹은 뭐 성인이 된 후에 어, 관계를 경험하면서 생긴 걸 수도 있고 한데 이런 부분을 조금 해결을 하시긴 해야 되고요. 뭐 당장 해볼 수 있는 거는 내 장점을 찾아본다거나 매일매일 뭐 감사한 일들을 찾아본다거나 이런 식으로도 좀 해볼 수 있고요. 이런 분들이 좀 독심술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제 타인의 반응을 보고서 부정적인 단서들을 좀 찾는 데 익숙하거든요. 뭐 회사에 나갔는데 아침에 출근해서 뭐 상사한테 인사, 인사를 했는데 표정이 안 좋다. 그러면 그 상사가 뭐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고 내가 잘못 봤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계속 집착하면서 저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해서 표정이 안 좋다라고 이제 독심술을 많이 하고 내가 상대방의 마음을 다 알 수 있다라고 오해들을 하시는데 대부분 독심술은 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독심술을 내가 하려고 할 때는 뭐 확률을 좀 계산해 본다거나 뭐 독심술에 반대되는 내가 지금 생각하는 이 사람이 나를 싫어할 것 같다는 거에 원인이 있-, 그 단서가 있을 텐데 반대되는 단서는 없는지 이런 걸 좀 찾아보는 훈련도 좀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좀 훈련을 하면서 나는 좀 관계에 있어서 조금 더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조금 관계를 이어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 중요한 게 현실적인 목표를 좀 세우는 게 좋아요. 구체적인. 나는 그냥 사람들과 가깝게 지내겠다, 친해지겠다가 아니고 뭐 이번 주에는 뭐, 뭐 누구누구 대리랑 오 분 이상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라든지 요번 달에는 어떤 뭐 팀장님이랑 단둘이 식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조금 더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게 좋죠. 왜냐하면 이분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부정적인 단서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그냥 나 친해지려고 했, 했는데 근데 조금이라도 나아지지 않는 모습을 보면 아, 역시 나는 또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서 관계를 조금 적극적으로 한번 바꿔보시는 게 좋죠. 부탁을 좀 거절하기 어려운 분들의 공통점을 보면은 어, 내 감정이나 내 욕구보다는 타인의 감정이나 타인의 욕구를 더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대표적인 사례가 그런 게 있어요. 뭐 어렸을 때 언니나 뭐 오빠나 누나나 형이 부모님의 말을 안 들어요. 혹은 아버지가 어머니를 속상하게 해요. 그 어머니가 야, 나는 철수 형이야. 나는 너가 있어서 나는 사는 거야. 너 없으면 나는 못 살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아, 나는 우리 엄마를 위해서 살아야겠다. 나는 엄마 말을 잘 듣고 엄마를 행복하게 해줘야지 하면서 나는 뭐 친구들이랑 놀러 가고 싶은데 엄마 속상할까 봐 안 가고, 갖고 싶은 게 있는데 엄마 힘들까 봐 안 하고, 물론 뭐 효자고 효녀고 좋은 부분도 있지만 근데 결국에는 내가 타인의 감정을 위해서 뭔가 한다라는 거는 첫 번째로 일단 내 감정이 채워진 후에나 가능한 거거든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감정이 제일 소중해야 돼요. 내 감정을 위해 살아야 되고, 여력이 남으면 내가 타인의 감정을 위해서 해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원래 감정이란 거는 스스로의 감정을 스스로가 해결을 해야 하는 거여서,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내 감정이나 내 욕구보다는 타인의 감정이나 타인의 욕구가 더 중요시하다고 생각하고, 반대로 내 감정을 더 중요시하거나 내 욕구를 더 중요시하는 거는 이기적인 거라는 오해를 많이 하거든요. 결국엔 그래서 먼저 내 감정이나 내 욕구가 얼마나 정당한지를 내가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평소에 내 감정에 관심이 좀 많아야 하고, 항상 내 감정을 들여다보는 게 자주 이제 반복이 되어야 하고요. 그 거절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타인에게 내가 이 사람한테 거절을 했을 때 이 사람이 상처를 안 받으려면 내가 어떻게 거절을 해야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결국 여기서부터가 좀 잘못된 거긴 해요. 거절을 하면 상대방이 속상하거나 힘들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 사람이 해결할 몫이에요. 음, 내가 그 사람의 감정까지는 내가 어떻게 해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거절할 때는 첫 번째로 어, 내가 이 사람한테 상처를 안 주면서 혹은 이 사람을 만족시키면서 거절을 해야겠다라는 일단 그런 희망을 좀 버려야 하고요. 이거는 어쨌든 나를 위한 거절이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나는 내가 정당하게 하는 거절이에요. 그래서 일단 거절, 이런 거절을 좀 자연스럽게 좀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고, 두 번째는 뭐 많이들 이야기하는 거지만 거절을 할 때는 결국에는 내가 거절을 하는 이유를 좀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는 게 좋아요. 심지어 내가 거절을 하려고 했는데 이러한 이유 때문에 거절, 거절을 한다고 했을 때 상대방이 다른 조건으로 나한테 부탁을 할 수도 있고, 심지어 그게 나는 뭐 들어줘도 뭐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걸 수도 있고 뭐 별 문제 아닐 수도 있고, 그런 게 또 들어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자세히 내가 거절을 하는 이유를 조금 이야기를 해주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타인에게 내 감정을 조금 드러내는 걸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제가, 제가 이제 그런 분들한테 들려드리는 이야기가 하나가 있는데, 어떤 여자아이가 이제 길거리, 길에서 이제 지나가다가 이쁜 돌멩이가 있어가지고 이 이쁜 돌멩이를 주워서 집으로 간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어머니는 어디서 이렇게 이쁜 돌멩이를 주워왔어? 이러면서 막 같이 만져주고 놀아주고 이런 어머니가 있고, 근데 어떤 어머니는 어, 밖에서 이렇게 지저분한 거 가져오면 안 돼. 빨리 밖에다 버리고 와서 손 씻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어머니가 있어요. 첫 번째 어머니는 아이의 감정적인 욕구를 알아줬어요. 아, 얘가 지금 나랑 감정을 함께 느끼고 싶어 하는구나. 근데 두 번째 어머니는 아이의 감정적인 욕구를 몰랐거나 모른 채 했거나 자신의 현실적인 기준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돌멩이를 버리고 오라고 해서 감정을 차단해 버렸어요. 첫 번째 아이는 이후부터 이제 내 감정을 느끼고 주변에 표현하고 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요. 엄마가 공감을 해줬거든요. 근데 두 번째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 감정을 느끼는 게 항상 두려워요. 내가 감정을 드러냈을 때 부모가 차단했고 틀렸다고 했기 때문에 심지어 내가 이걸 누군가한테 알렸을 때 내 감정을 거절당할까 봐 항상 두려워요. 음. 진료실에서 마주하는 분들 중에 나는 내 감정을 좀 드러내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 번째 아이의 경험이 있거나 스스로를 그 엄마처럼 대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내 감정의 정당함을 모르는 건데, 네, 사람이 언제 외로움을 느끼냐면 아무도 내 감정을 몰라줄 때 사람들은 외로움을 느끼거든요. 심지어 내가 좋은 일이 있어요. 내가 뭐 시험에 합격했거나 승진했거나 생일이거나 좋은 일이 있는데 내 깊은 감정을 아무와도 함께하지 못하면 사람들은 외로움을 빠져요. 결국에 사람은 항상 내 감정을 공유를 해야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일단 먼저 내 감정이 얼마나 정당한지를 좀 이야기를 드리죠. 심지어 그게 불편한 감정이어도 좋고 뭐 불안이든 분노든 짜증이든 뭐 어떤 감정이든 괜찮으니까 어떤 감정이든 느끼셔도 되고 주변에 알려도 된다고 항상 이야기를 하고요. 최근에 에스엔에스도 많이 하시니까 저는 에스엔에스에 그런 순기능이 있다라고 보는데 에스엔에스에 내 기능을 좀 올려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은 이제 내 감정이 어떻다고 처음으로 이제 올려본 거예요. 그 상태 메시지에. 그랬더니 주변에서 물어봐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경험 때문에 어 이렇게 내가 감정을 좀 알릴만 하구나, 이렇게 좀 시작을 하신 분도 있고, 이렇게 처음에는 내가 감정을 제일 쉬운 방법으로 조금 누군가한테 실제로 뭐 쉬운 대상한테 전달을 한다거나 이렇게 좀 감정을 드러내는 걸 처음부터 한번 연습을 좀 해보는 게 좋죠. 혼자 있는 상황에서 주로 느끼는 감정이 저는 크게 두 가지라고 환자분들에게 설명을 드려요. 첫 번째는 외로움, 영어로 이제 loneliness고, 두 번째는 고독감, 영어로 이제 solitude인데, 외로움 같은 경우에는 좀 부정적인 감정이고요. 내가 타인으로부터 고립되었다, 나 홀로 남겨졌다, 수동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데 그럴 때 느끼는 감정이고, 고독감, solitude 같은 경우에는 긍정적인, 사전에도 이제 긍정적인 의미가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내가 타인으로부터 고립된 게 아니고 내가 타인으로부터 멀어져서 나 혼자의 시간을 갖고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이야기를 해요. 결국엔 지금 이 시간을, 물론 이제 코로나 전 상황보다는 우리가 힘든 상황에 살고 있는 게 맞긴 해요. 하지만 이 혼자 있는 상황을 그래도 외로움이 아닌 고독감으로 좀 내가 느낄 수 있는 감정을 좀 바꿔보는 게 중요하고요. 결국에 고독감을 느낀다는 거는 나에게 집중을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나에게 집중하기 위한 제가 방법을 한 두 가지 정도를 환자분들에게 설명을 드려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일기 써보는 걸 좀 많이 이야기를 드려요. 매일매일 내 감정은 어떻고 내 생각은 어떻고 이렇게 나에게 좀 집중을 해보는 거죠. 많은 분들이 나보다는 타인에게 좀 집중을 하거든요. 가령 뭐 내가 혼자 있는데, 아, 누구는 뭐 김 팀장은 지금 뭐 하고 있을까? 걔는 무슨 생각할까? 걔는 내 걱정이나 할까? 뭐 이런 걸 생각하는데, 그 타인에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집중을 하는 거죠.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무슨 감정을 느끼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많이 추천을 드리는 게, 요 시기에 한번 내가 살아온 일대기를 좀 정리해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돼요. 어렸을 때부터 뭐 어렸을 때 부모님과의 관계라든지 이후에 학창시절의 관계라든지 뭐 사회 초년생, 초년생 때는 어땠는지, 내가 그때는 어떤 생각으로 살았고 어떤 감정을 많이 느꼈던 것 같은지, 이렇게 나의 일대기를 정리해보면서 나에게 한번 집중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항상 이야기를 하는 게, 고독감을 느끼는 이 상황은, 이 시간들은 내가 타인과의 관계가 이렇게 멀어지고 혼자 남겨지고 그런 것만은 아니고요. 이건 어떻게 보면은 나를 좀 재정비를 해서 타인과의 관계를 준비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의미 있게도 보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 책은 나를 객관적으로 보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책인데, 많은 분들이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거에 대해서 나의 단점을 찾아내고 고칠 점을 찾아내고 나를 발전시키고 이런 것만이 객관적이라고 오해를 하시는데, 이건 객관적으로 나를 바라보는 게 아니고 나를 비난하고 비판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객관적이라고 오해를 하시는 게 이 시선이 익숙하기 때문이에요. 이 시선의 원인은 가족이 나를 이렇게 바라본 걸 수도 있고요. 혹은 이 사회나 뭐 내 주변 친구나 회사나 회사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고 이런 시선이 익숙하다 보니까 이게 객관적인 시선이라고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전혀 객관적인 시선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 게 맞는지를 이야기를 좀 하는 거고, 결국엔 나를 올바르게 바라봐야지 이게 나를 지키는 첫 번째 시작이라는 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이 제 책을 보시고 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 게 맞는지 그런 걸 좀 감을 좀 익혀나가셨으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